하고 싶 말해.
히드라리스크 재구성 완료. 애벌레로부터 변태할 수 있음.
여왕 어 뭐지? 빨리 말해봐라. 말해. 뭐지? 하, 다 뭐지? 빨리 말해. 어서 말해. 우리에게 나중은 여왕이 듣고 있노라. 뭐 하고 싶은 말이
프로토스가 아군 군락지로 병력을 보내고 있습니다.
추가 히드라리스크 그쪽으로 이동 중.
대담하게. 뭐지? 빨리 말해. 여기까지 왔군. 말해. 어서 말해. 하, 여, 말해. 뭐 여왕이 듣고 있노라. 마, 말해. 어서 말해. 뭐지? 하고 싶은 말이라도. 말해. 뭐지? 여기까지 왔군. 뭐지? 우리에게 나중은 없. 하, 어서 말.
<laughs> 흡수, 정수 획득, 군단 강화, 하든지 말든지. <laughs>
가끔은 너도 그렇게 나쁘지만은 않구나, 아바투로. 베스핀 가스가 모자란다. 답이 필요. 대군주를 더 생성해. 싸움이 시작된다. 여기까지 왔군. 우리에게 나 대군주를 더 생성해라. 대담하게. 나는 군단이다. 어, 마.
나의 무리가 도착했다.
광물이,
적들을 쳐부순다.
광물이 부족하다. 하고 싶은 말. 아군이 공격받고 있다. 뭐, 광물이 부족하다. 여왕, 어서 말해. 광물이 부족하다. 뭐지? 빨리 말해. 말해. 하고 싶. 말해. 말해봐. 뭐지?
어서. 광물이 부족하다. 그 명령은 받아들일 수 없다. 광물이 부족하다. 광물이 부족하다. 그 명령은 받아들일 수 없다. 뭐? 그 명령은 받아들일 수 없다. 대군주를 더 생성해라. 대군주를 더 생성해라. 답이 필요해. 여왕이 듣고 있노라. 나는 군단이다. 광물이 부족하다. 변이 완료. 그 명령을 광물이 부족하다. 난 광물이 부족하다. 어서 말해. 말해봐. 말. 그건 점막 위에 배치해야 한다. 광물이 부족하다.
저기, 저 구조물이 이 보호막에 동력을 공급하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왔군. 광물이 부족하다. 마, 광물이 부족하다. 답.
히드라리스크 추가.
듣고 있노라. 광물이 부족하다. 대담한. 광물이 부족하다. 하, 뭐지? 어서 말해. 하고 싶. 광물이 부족하다. 나는 군단이다. 광물이 부족하다. 광물이 부족하다. 답이 필요해. 말. 광물이 부족하다. 여기까지 말해. 광물이 부족하다. 뭐, 뭐지? 여왕이 듣고 있. 광물이 부족하다. 말해. 베스핀 가스가 모자란다. 여왕이 듣 마. 뭐 하고 대군주를 더 생성해라. 뭐지? 어서 말해. 말해. 뭐지? 빨리 마, 여왕. 하고 싶은 말이라도. 광물이 부족하다. 광물이 부족하다. 어서 말. 뭐지? 뭐지? 그 명령은 받아들일 수 없다. 그 명령은 받아들일 수 없다. 하고 싶은 말이라도. 난 광물이 부족.
경고. 군단은 파괴장을 견딜 수 없습니다. 아군 병력을 후퇴해야 합니다.
가 부족하다. 광물이 부족하다. 뭐지? 광물이 부족하다. 광물이 부족하다. 광물이 부족하다. 뭐지? 어서 말. 하고 싶은 말이라도. 광물이 부족하다. 답 말. 광물이 부족하다. 뭐지? 여기까지 왔고. 광물이 부족. 광물이 부족하다. 광물이 부족하다. 광물이 부족하다. 베스핀 가스가 모자란다. 베스핀 가스가 모자란다. 광물이 부족하다. 말해봐라. 베스핀 가스가 모자란다. 여왕이 어서 하고 베스핀 가스가 모자란다.
프로토스 psionic 매트릭스가 감지됩니다. 적 기지가 지금 가까이에 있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모자란다. 마, 베스핀 가스가 모자란다. 답이 필요. 여왕이 듣고 뭐지? 말. 베스핀 가스가 모자란다. 어서 말. 여기 하고 뭐지? 여왕이 듣고 있는 말해. 어. 베스핀 가스가 모자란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다. 여왕이 듣고 뭐지? 빨리 말. 뭐지? 하고 싶은 말이라도. 난 여왕이 어서 말. 뭐 베스핀 가스가 모자란다. 나는 아군이 공격받고 있다. 베스핀 가스가 모자란다. 말해. 베스핀 가스가 모자란다. 하고 싶은 말 말해봐. 어서 말. 아군이 공격 명령을 받아들일 수 없다. 뭐지? 여왕 빨리 말해. 난 계속 참 어서 말. 광물이 부족하다. 여왕 말해봐라. 광물이 부족하다.
뭐, 여왕, 뭐, 하고 싶 말해봐라. 여, 어서 말해.
나의 무리 원시 히드라리스크가 왔다.
대군주를 광물이 부족해. 광물이 부족. 대군주를 더 생성해라.
추가 히드라리스크 그쪽으로 이동 중.
말, 여, 어서 말해. 여, 뭐지? 빨리 말해. 여, 대군주를 더 생성해. 광물이 부족. 말, 말, 뭐지? 여기까지. 뭐지? 하고 싶은, 어서 말. 아군이 공격받고 있다.
히드라리스크 추가.
말해봐라. 광물이 부족하다. 광물이 부족하다. 하고 뭐? 광물이 부족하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다. 말, 어서 말. 여왕. 광물이 부족하다. 광물이 부족하다. 하, 뭐지? 말, 뭐. 아군이 공격받고 있다. 말, 변이, 광물이 부족하다. 광물이 부족하다.
나의 무리가 추가로 합류한다.
광물이 부족하다. 어, 말, 하고 싶은 말이라도. 답이 필요. 뭐지? 빨리 말해. 여왕이 듣고 있노라. 말해. 광물이 부족하다. 뭐지? 뭐지? 빨리 말해. 뭐지? 말, 어서 말해. 광물이 부족하다. 여왕이 듣고 있노라. 말해봐라. 여왕이 어 하고
군단을 파괴장 밖으로 대피시켜라.
난 계속 여, 말, 뭐 에너지가 부족하다. 광물이 부족하다. 광 에너지가 부족하다. 하고 싶은 말. 에너지가 부족하다.
광물이 부족하다. 말, 광물이 부족하다. 서둘러야겠어.
넌.